주말 등장. 난 이번 크리스마스도 케빈과 함께 보냈는데 뭔가 해가 갈수록 영화를 보는 시선이 달라진단 말이야. 예전엔 그저 통쾌했다면 이젠 저러다 죽을 수도 있겠는데 싶은 장면도 있지. 과연 케빈이 하는 행동들은 정당방위일까? 일단 우리나라 법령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현재 부당한 침해로부터 자신 또는 타인의 법익을 방위하기 위한 행동은 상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에 벌하지 아니한다고 규정하고 있지만 알다시피 우리나라에선 정당방위가 인정되기 힘들잖아. 케빈은 도둑이 집에 들어오려 하던 그 순간엔 경찰에 신고하지 않고 의도적으로 심각한 상해를 가했어. 따라서 과잉 방위에 해당할 가능성이 높지. 하지만 극중 케빈의 나이는 8살로 우리나라 형법 제9조엔 14세가 되지 아니한 자의 행위는 벌하지 아니한다라고 규정되어 있잖아. 만 10세 이상은 소년법상 보호 처분은 받을 수 있지만 케빈은 10살이 채 안 되는 최강의 촉법이지. 그럼 미국법은 어떨까? 미국은 주거 침입에 대한 정당방위 범위가 굉장히 넓어. 수정헌법 제2조엔 개인이 무기를 소장하고 휴대할 권리를 보장하고 있는데 Stand Your Ground라는 법으로 집에 침입한 괴한에 직접 대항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어. 주마다 인용하는 범위가 다르긴 하지만 케빈이 만약 도둑을 총으로 쐈어도 정당방위로 인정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그니까 정당방위와 촉법을 두른 최강의 잼민이를 상대로 살아서 경찰에 잡힌 게 운이